안녕하세요. 김다영 실장입니다. 증평 대성베르힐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아파트 정문으로 나오시면 바로 보강천변 운동코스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정문 앞쪽으로 다리를 건너면 삼백 미터 안에 형석중학교와 형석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후문 쪽으로 나오시면 대형마트가 삼십 미터 안에 있는데요. 대형마트인 충북마트와 주부님들이 너무 좋아하실 식자재 마트가 있답니다. 또한 각 동마다 무인 택배 시스템이 일 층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삼십사 평 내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왼쪽에 커다란 신발장이 있는데요. 수납 공간이 많아서 사 인 가족도 충분히 신발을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에는 커다란 거울과 신발 등을 더 보관하실 수 있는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성베르힐 삼십사 평은 A타입과 B타입이 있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집은 A타입으로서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방 두 개가 가벽으로 막혀 있는데 여기는 방 두 개를 터놓은 상태입니다. 서재로 사용하시거나 자녀들이 넓은 한 공간에서 우애 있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는 다 따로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거실입니다. 다른 아파트 삼십사 평과 비교해서 굉장히 넓고요. 천장은 우물형이라 개방감이 좋습니다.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이 있고요. 주방을 소개해 드릴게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놓을 공간과 상단에 수납장이 있습니다. 조리 공간이 널찍한 큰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가스레인지가 있습니다. 다용도실인데요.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놓을 수 있는 넓은 공간입니다. 여기와 화장실, 베란다 모든 곳에 탄성 코트와 줄눈은 재시공해 드린답니다. 주방 팬트리 공간인데요. 수납 공간이 많아서 많은 물건을 수납하실 수 있고 별도 선반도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대형 창문이 설치되어 있어 햇빛이 많이 들어오고요. 방 사이즈도 넓고 크게 나왔습니다. 안방 베란다고요. 에어컨 실외기를 놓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파우더룸인데요. 붙박이 수납장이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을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크고 넓게 나왔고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창문도 있답니다. 이곳은 비상시 대피 공간입니다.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고요. 부부 욕실치고 크고 여유롭게 되어 있습니다. 출입구를 나서면 좋은 경치를 보실 수 있는 대형 창문이 이렇게 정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성베르힐 삼십사 평을 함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